오랜만에 항상 indoor만 하다가 아웃도어 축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유성이랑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괜찮았어.
날씨가 좀 더워요. 지금 거의 23도입니다. 수영하러 갈 때입니다. 오, 애기들 축구 많이 한다.
와씨, 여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So we just change our place. We need to go to university.
Oh, oh, okay. Oh, okay. Great, great.
애기들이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시 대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날씨 좋으니까 괜찮습니다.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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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날씨가 좋아요. 사인.
Hey,
Hi Jim, we are coming.
but they changed the field back to there. Like they found one.
Hey Rio.
Yes. Are we going back?
Yeah, going back.
Yeah, I'm following right behind Han's car. Don't worry.
Okay.
Okay, yeah, see you guys later.
Okay, we'll see you there. 네, 안녕하세요. 축구 끝나고 A&W 햄버거 먹으러 왔는데 햄버거 세트를 시켰고요.
Cheers.
Cheers.
A&W가 콜라는 최고예요. 이 glass가 영하 15도 그 냉장인가? 냉동돼 있어가지고 냉동된 컵에 콜라를 따라줘가지고 그래서 진짜 여름에 오면 진짜 최고예요. 거의 맥주 마시는 느낌이에요.
A&W 원래 root beer 유명하지 않아요? Root beer.
아, 맞아.
맞아요.
광고를 많이 한다.
네.
그 할아버지가 나와서.
네.
전 솔직히 햄버거 가게 중에서 A&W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최고. 리자이나 최고의 햄버거 A&W.
네. 저희는 항상 오면 쿠폰 쓰거든요. <laughs> 쿠폰 이렇게 세트 2개 시키면 거의 8불밖에 안 해요. 세트 하나당. 그럼 8,000원이거든요.
엄청.
그러면 한국이랑 비교해서 거의 비슷해요, 진짜. 근데 quality가 진짜 좋아요. 좀 이따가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오. Yeah, thank you. 오늘 시킨 거는 spicy habanero인가?
네.
Spicy habanero 치킨 버거인데, 네, 원래 fries 나오는데 감자튀김 sweet potato fries를 바꿨어요.
Spicy habanero. 맛있다.
네, 거기에 이게 무슨 소스지? Spicy mayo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약간 매콤매콤한 치킨 버거예요. 들어간 거는 좀 많이는 없는데 치킨이랑 토마토랑 양배추, 소스 끝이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
소스가 맛있어.
네.
Potato fries.
이렇게 해서 8불이면 괜찮은 가격이에요, 진짜.
네.
원래 이거 sweet potato fries 하면 엑스트라 붙거든요. 가끔씩 인터넷 가도 쿠폰에 없을 수도 있거든요, 먹고 싶은 게. 근데 그 쿠폰을 가지고 스냅샷을 찍어서 가지고 가면 그거 항상 해줘요. 그래서 네, 괜찮은 deal이에요, 진짜.
쿠폰 최고.
저 항상 이것만 먹거든요, 진짜. See you.
이름 뭐예요?
나도 이름을 모르겠다.
일요일에 축구하는 이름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봐야겠다, 가면. 존마켓.
여기 반응이 약간 느리네요.
아, 요게 앱이라서 한 1, 2초 정도 느려.
근데 이거 여기는 진짜 찍히는 거죠.
어떻게 됐어? A&W의 장점 1번, 쿠폰을 사용할 수 있다. 이 장점 두 번째, 항생제를 안 사용한다. 이 A&W의 쓰는 이 치킨 패티나 이 고기 패티가 항생제를 안 쓴 가축들한테 항생제를 안 사용해요. 그래가지고 세 번째 콜라를 이렇게 오!
One refill.
잠깐만, 이거 새 거 준 거야?
네.
새 거 달라고 했어?
아니요. 처음에 제가 root beer 잘못 줘서 <laughs> 새 걸로 바꿔주더라고.
이거 대박이다. <laughs> 이거 리필해서 원래 새 거 안 주거든요? 새 거. 이거 진짜 시원해요, 진짜. 좀만 더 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